여러분, 이렇게 큰 떡볶이는 대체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하시죠? 대형 요리 콘텐츠의 대가 얌무님이 만드신 대왕 떡볶이를 보면 누구나 호기심이 생길 것 같은데, 저 또한 그 조리법이 너무너무 궁금했기에 조심스럽게 레시피를 여쭙는 메일을 보냈더니 이렇게나 친절한 얌무님의 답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얌무님의 레시피를 요약하자면 가래떡 반죽을 대왕 떡 모양으로 만든 뒤 냉장고에서 굳혀주고, 어묵은 수제 어묵 반죽을 구매하여 대양 모양을 잡은 뒤 튀기거나 굽고, 양념은 따로 만들어서 떡과 어묵에 버무려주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말로 들으니 굉장히 간단하고 쉽게 느껴지시죠? 하지만 미리 스포하자면 유튜브 4년차 인생 정말 역대급의 노동과 정말 역대급의 어려움을 겪었던 그 하드코어의 레시피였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와, 힘들다. 어렵죠? 진짜. 너무 뜨거운데요? 이거 가능한 거 맞죠?
그럼 지금부터 그 과정을 생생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대왕떡을 만들기 위해서는 맵쌀가루를 대형 찜기에 쪄서 반죽을 해야 하는데, 아무래도 일반 가정집에 대형 찜기가 있을 리가 없으니 저는 이 안으로 주신 방법인 떡집에서 가래떡 반죽을 받아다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사실 떡집에 가서 이런 자초지종을 어떻게 설명해야 하나 고민했는데, 운 좋게도 PD님의 지인분이 떡집을 운영하고 계신다고 하여 PD님 찬스로 보다 편히 떡집에 방문할 수 있었어요.
사장님, 이게 저희가 아까 전화로 부탁드렸던 그 떡인가요?
네, 지금 가래떡을 찌고 있는 거예요.
우와, 그럼 이거 지금 몇 킬로 들어간 거예요?
이거는 6kg 정도, 네,
아, 혹시 이걸로 쌀떡 만들면 몇 인분 정도 나와요, 그러면?
한 30인분 정도 나와요.
와, 미쳤다. <laughs>
사실 6kg라고 했을 때는 양이 실감되지 않았는데 떡볶이 인분수로 환산해보니 그 양이 확 체감되더라고요. 그리고 곧 떡이 다 쪄져 이제 스튜디오로 돌아가 제가 직접 반죽을 해서 대왕가래떡 모양을 만들려고 했는데, 사장님께서 손반죽은 진짜 힘들 거라며 많이 걱정하시어 떡집 한켠에 자리를 내주시며 옆에서 반죽 만드는 걸 지켜봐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손으로 치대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치대야 돼요.
언제까지 치대요, 사장님?
가래떡 모양이 될 때까지.
너무 뜨거운데요? 이거 가능한 거 맞죠? <laughs>
이 하얗게 피어오르는 김만 봐도 얼마나 뜨거울지 짐작이 되시죠? 식으면 떡이 굳기 때문에 반드시 뜨거울 때 반죽을 해야 하는데, 목장갑 위에 라텍스 장갑까지 이중으로 장착했음에도 진짜 너무너무 뜨거웠습니다. 심지어 떡이 찰기 때문에 손에 달라붙고 장갑은 벗겨지려 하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중요한 건 나름대로 반죽을 한다고 힘을 쓰고 있음에도 뭔가 진전되는 느낌이 1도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장님께 SOS를 요청했는데 아예 방법이 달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약간 포슬포슬한 느낌이잖아요.
네네네.
이걸 꽉꽉 누르면은 가래떡 모양으로 바뀌어요.
아,
뭉쳐서 하시면 돼요. 좀 딱딱해져도
이제 알겠다.
저는 뭐 무슨 수제비 1인분 양 반죽하듯 지리기고 있었는데 이 거대한 양이 그 정도 해서 뭉쳐질 리가 없더라고요. 조금씩 잡고 꾹꾹 눌러주니 그제서야 포슬포슬한 떡이 이렇게 뭉쳐졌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문제가 생겼는데, 조금씩 잡은 반죽을 뭉치고 뭉치니 무슨 가뭄에 병든 땅 마냥 쩍쩍 갈라진 비주얼이더라고요. 심지어는 촉촉했던 떡의 열기는 식고 점점 굳어가고 있는 상황이라 PD님까지 합세해서 반죽에 열을 올렸음에도 사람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은 반죽끼리 아예 뭉쳐지지도 않더라고요. 보다 못한 사장님께서 이거 손으로만 반죽해서는 오늘 하루 종일 해도 안 끝난다며 반죽은 기계로 하고 모양만 손으로 잡으라고 하시며 반죽하던 덩어리를 가져가셨습니다.
제가 가지고 가서 좀만 반죽 쳐서 가지고 다시 나올게요.
이거 진짜 어떻게 하셨냐, 얌무님. <laughs>
네, 이렇게 결국 속세에 굴복해 버렸는데요. 너무나도 쉽게 돌아가는 기계를 보니 약간 현타가 오더라고요.
와, 제가 할 때 너무 힘들었는데 역시 기계가 하니까 너무 쉽게 하네요.
다 돈이에요, 돈.
<laughs> 그쵸, 그쵸. 돈이 최고네요.
정말 1시간 넘게 팔이 떨어져라 반죽했는데 단 몇 분 만에 이렇게 예쁘고 매끈한 반죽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왕 기계의 힘을 빌린 김에 좀 더 편히 가고자 가래떡 기계에 넣어 모양의 큰 틀만 잡아보려 했는데 이미 차게 식어 굳어버린 떡들이 뭉쳐질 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상태로 다시 한번 살짝 쪄내고 다시 가래떡 기계에 넣어 큰 모양을 잡아주고 손으로 원하는 모양으로 세밀하게 반죽을 해주었더니 드디어 우리가 원하던 그 대왕 가래떡 모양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거의 우리 떡집 사장님 <laughs> 챌린지 아닌가요? 와, 진짜 두껍다 이거. 사장님 이렇게 큰 떡 만들어 보신 적 있으세요?
처음이죠. <laughs>
<laughs>
완성된 떡은 냉장고에서 잠시 굳힐 거고요. 그동안 대왕 어묵 재료인 어묵 반죽을 사려고 하는데 근처 여러 군데 수소문 해봤음에도 마땅한 구매처를 찾기가 어려워 여러 번의 고배를 마신 끝에 아쉬운 대로 수제 핫바집에서 핫바 반죽을 구매했습니다.
자, 이렇게 스튜디오로 돌아왔고요. 저는 떡볶이 조리 전에 어묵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튀기듯이 굽기 위해 기름을 넉넉하게 부어주고 어느 정도 온도가 올랐을 때 어묵 반죽 1kg을 전부 넣어준 뒤 약불로 낮추어 속까지 잘 익도록 조리했습니다. 그럼에도 뒤집어 보니 표면이 약간 탔더라고요. 덕분에 어묵보다는 부침개에 더 가까운 비주얼이 되었고 더 바삭하게 먹기 위해 따로 옆에서 더 튀겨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떡볶이 양념도 만들어 볼 건데요. 떡볶이 양념은 마음에 드는 레시피로 양을 많이 많이 만들면 된다고 하셔서 저는 얌무님의 떡볶이 레시피를 참고했고 제 입맛에 맞춰 양념을 가감해 주었습니다. 참고로 일반적으로 떡볶이 만들 때는 양념 재료에 떡이나 어묵 등 이것저것 넣기 때문에 떡의 전분으로 양념 농도가 꾸덕해지게 되는데 이거는 양념만 끓이는 거기 때문에 아무리 졸여도 양념이 꾸덕해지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떡볶이 양념이 아니라 떡볶이 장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으로 전분물을 들이부어 이렇게 꾸덕한 양념장을 완성했습니다. 혹시라도 계실진 모르겠지만 이 대왕가래 떡볶이를 만드실 분들은 저처럼 힘들게 농도 맞추느라 애쓰지 마시고 애초에 떡볶이 장을 만드시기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길이 49cm, 두께 18cm, 높이 9cm에 달하는 대왕떡과 어묵에 완성된 양념장을 골고루 잘 펴발라주면 대왕 가래떡볶이 완성입니다. 짜잔! 어떤가요? 저도 나름 잘 만들지 않았나요? 만들 땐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완성하니 진짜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그리고 드디어 바로 한 입 먹어보려 했는데 아니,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어떡해, 나 이거 진짜 먹을 수가 없는데?
이게 떡에 양념 무게까지 하면 대략 7, 8g 정도가 나오는데 맹세코 연약한 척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너무너무 무겁더라고요. 또 양념 때문에 들 때 미끄러웠고 또 떡이 덜 굳어서 아직도 말랑거리는 탓에 손으로 꽉 잡으면 모양이 망가져 화면에 나오지 않는 뒷부분을 거의 손가락 힘만으로 멱살 잡듯이 잡고서야 간신히 한 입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맛있다.
아니 솔직히 맛에 대한 기대는 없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laughs> 맛있더라고요. 일단 떡이 진짜 미쳤습니다. 방앗간에서 갓 뽑은 떡을 1시간 넘게 반죽하고 또 반죽하고 또 반죽한 덕분인지 찰기가 남다를 뿐더러 큼직한 두께 탓에 굳지 않아서 여전히 말랑말랑 쫀득쫀득 식감이 살아있습니다. 그동안 당일 생산했다는 방앗간 떡볶이 여러 번 먹어봤지만 단언컨대 이 떡이 레전드였습니다. 그리고 떡에 양념이 아예 배이지 않았음에도 양념 간을 세게 잡은 덕분에 먹었을 때는 떡과 양념이 따로 노는 느낌이 전혀 없더라고요. 떡과 양념의 밸런스 또한 완벽했습니다.
굶주린 사자 같아요.
진짜 무슨 거의 나 야수된 것 같아.
그리고 이번엔 대왕 어묵도 한 입 먹어봤는데 항상 감질나는 아담한 사이즈의 어묵만 먹다가 입안 가득 두툼한 육질의 어묵이 느껴지니까 만족도가 배로 몰려오더라고요.
와, 역시 수제 어묵은 다르네요.
그냥 먹어도 맛있는 수제아빠를 떡볶이 양념까지 듬뿍 묻혀 먹으니 절대 맛없을 수가 없는 맛이었습니다. 나중에 일반 떡볶이 먹을 때도 수제아빠 반죽으로 어묵을 만들어 넣어 먹고 싶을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떡볶이에 어묵 대신 수제아빠 넣어서 꼭 한번 드셔보세요.
피디님들 좀 드셔보실래요? 이거 나만 먹기 미안해가지고 우리 다 같이 고생했는데 한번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떡집에서 이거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아직도 쫄깃해요.
진짜 맛있다.
근데 이게 맛있네요. 이게 되네? 엄청 짤 줄 알았는데 떡이 커가지고 간이 딱 맞네요.
그쵸? 양념이 좀 짜야 돼.
네, 이렇게 오늘은 장장 7시간에 거쳐 만든 얌무님의 대왕 떡볶이를 먹어봤고요. 다음날과 그 다음날까지 근육통에 시달렸지만 맛있는 떡볶이를 왕크게 먹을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하루를 통째로 쓸 정도의 각오와 근육통을 감내할 자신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얌무님의 대왕 떡볶이 레시피 강력 추천드릴게요. 참고로 오늘 콘텐츠에 큰 도움을 주신 떡집 사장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며 짧게 상호명이라도 노출하려 했지만 혹시라도 무리한 요구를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 염려하시어 대왕 가래떡을 먹방 콘텐츠로 활용하고 싶은 유튜버분들만 제 인스타 계정으로 DM을 남겨주시면 살짝 주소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대왕 가래떡 떡볶이처럼 맛이 너무너무 궁금하지만 감히 만들 엄두가 안 나는 또 다른 떡볶이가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